안녕하세요. 귀요미잉이에요. 제가 제일 기본적인 점토 4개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 중에 하나는 중간으로 기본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 제일 기본적인 아클. 이거는 200g. 제가 이거 중간으로 큰 통에다가 50g 4개를 사서 10,000원으로 사가지고 샀는데 딱 들어가가지고 놀랐습니다. 근데 요만큼이 남았어요. 요만큼. 그래서 195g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으로 간단한 천점. 천점 800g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아이클레이 촉감은 이렇게 쭉 늘어나요. 일단은 쭉 늘어나고 되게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하고 쭉 늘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늘어나고 잘 흐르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액체괴물 만들 때 좋다고 하고 그게 PVA예요. 잠시만요. 뭐가 PVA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하나 안 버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잘 보시면은 잘 보이시나? 재질이 PVA라고 써있어요. 여기 재질 PVA 보이시죠? 재질 PVA. 재질이 PVA라서 이렇게 액괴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봉인. 아클 수제 X. 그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로 간단한 천점의 느낌은요. 일단 부드러워요. 일단은 저는 요만큼으로 미니어처를 만드는데 이런 식으로 일단 부드러워요. 이걸로 제가 천점 만드는 영상 올렸을 거예요. 캥거루님이 올렸을 텐데 그걸로 하시면 되고, 재질이 PVA가 아니라서 안 드러나는 것 같은데 재질은 합성 수지입니다. 4번 재질이라고 써있죠? 합성 수지라고 돼있고요. 되게 부드럽습니다. 잘 끊기고. 그리고 세 번째로 기본적인 물건은 바로 이 합의 볼클레이인데요. 이것도 이제 액괴 만들 때 아이폼을 중요하다고 생각해야겠네요. 네, 이건데 일단은 이게 상표가 스티커가 거꾸로 붙여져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넣어주는데 합비 볼클레이고요. 300g이고요. 보시면은 얘는 글씨가 크네요. 재질은 합성수지라서 잘 안 늘어납니다. 그리고 3세 이상이네요. 근데 이게 왜 액괴가 만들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이 끈끈이가 있기 때문에 잘 이거를 이제 우려가지고 하는데 쉽지 않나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더듬더듬거려서. 그리고 마지막은 미니어처의 활용이 많이 되는지 적게 되는지는 잘 모르는 야쿠 플라스틱인데요. 전 이건 반투입니다. 반투명인데 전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평상시에 그냥 하면은 뭔가 굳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저는 랩에 이렇게 감싸 있습니다. 춘산투통에 별로 안 들어가 있는 이야쿠 풀점입니다. 일단은 얘는 이렇게 너무 단단하다 싶어야 되나? 손에는 이 정도는 묻는 듯 합니다. 근데 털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 말랑말랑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랑말랑한데 저 기준으로는 제일 좋은 게 일단은 아이클레이. 얘는 가격도 싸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액괴도 잘 만들어지고 모양도 만들기 좋고 싹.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 천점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그리고 얘는 흔하니까 더 좋다고 싶습니다. 그렇지만은 얘가 가격만 싼다면은 얘가 1등인데요. 일단 느낌 good. 막 흔해서 good인데 얘 800g이에요. 근데 얘는 가격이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원래 5만원인데 저희 엄마가 문구왕구에서 이거를 3만원으로 줄여달라 그래가지고 줄여주셨는데 그래서 싼 거예요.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공동 3위죠. 얘네 둘. 솔직히 얘네 둘을 비해서 따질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얘는 액괴 만들기 좋고 흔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비볼클레이는. 하비볼클레이는 잘 안 흔해서 좀 아니고요. 이아코플라스틱 점토도 거의 안 흔하죠. 안 흔하고 문구점에 안 파는 그런 식이고, 파는 데도 있지만 거의 안 파는 식이고, 손에 살짝 묻는 것 같기도 하고, 가격도 많이 비싸니 이거에 7,000원 샀어요. 그래서 가격도 많이 비싸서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가격과 흔하지 않는 것과 흔한 비율로 이렇게 결정을 내리고요. 이렇게 네 가지 기본적인 점토들을 소개해봤는데 저는 솔직히 아크릴과 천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점토가 좋으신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꼭꼭 가봅시다. 바이바이.